먹어.
아니야.
먹어. 반도 안 된다고. 빨리 마셔. 아, 어느 세월에 마실까? 빨리 마셔! 아, 빨리 마셔!
계단 타면서 마실게. 계단 타.
아니? 이거, 엄매?
너 깡패야?
진, 진짜 좀 아까보다 더 조금이야. 이 스마일까지도 가지도 못했어. 봐봐.
아까랑 비슷하잖아.
안 비슷해. 아까는 스마일 입까지 왔는데 지금 이 스마일 얼... 아 해.
아무것도 안 했는데 팔이 안 올라가.
하나. 나는 열면서 둘. 그렇지. 이거 해봤어요?
보기만 했어요.
보기만? 빨리 와요. 그 같은 경우에는 근, 대원근, 그리고 뭐 허리 꺾지 말고 올려도 되겠다 무게. 이제 자, 겨드랑이 안쪽까지 다, 아, 내려와요, 내려와요. 자, 그 상태에서 좀 네, 대고 들어야 돼. 엉덩이 대고. 네. 팔, 팔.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은 다이어트 하시면서 입 터질 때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비거너리 다이어트 젤리로 입 터짐을 차단하고 있는데요. 비거너리 다이어트 젤리는 식약처로부터 인정받은 복합 기능성 원료를 사용한 건강기능식품으로 설탕 대신 샤인머스켓 농축액이 들어가서 칼로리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저당식품이에요. 당 걱정 없이 맛있고 가볍게 먹을 수 있어서 모델들도 촬영 현장에 가져가는 모델 관리템이기도 합니다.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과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 까다롭게 엄선된 프리미엄 부원료에 체계적으로 함유된 비타민 사 종까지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고 맛있게 다이어트를 시작할 수 있어요. 다이어트 중 입이 터질 것 같다면 지금부터 비거너리 다이어트 젤리와 함께 해보세요. 뭐야? 누나 멋있지?
넉살! 야, 일로 와. 이리 와. 이 새끼야! 이리 와.
어. 신났다. 아이고 신났다. 아마 두세. 오케이. 이만큼 먹어. 인터뷰 받아.
못생겨가지고. 그랬다. 그랬다. 제일 예뻐. 참나 진짜 어이가 없어. 어이구 예뻐 우리 애기.
음. 웬일이야. 절대 안 밀려. 안 밀려?
음.
밀착력.
어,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 바로 콜라겐 젤리. 제가 다이어트 젤리 챙겨 먹으면서 콜라겐 젤리도 함께 먹고 있거든요. 비거너리 식물성 콜라겐 젤리는 출시 사 개월 만에 육 차 생산 및 소비자 만족도 구십팔 퍼센트를 달성한 젤리로 어워드 삼관왕 및 화해 피부 건강 부문 일 위에 등극한 제품이기도 해요. 올리브영 입점과 동시에 일 위를 달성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요. 요즘 먹는 콜라겐이 대세이기 때문에 콜라겐들을 많이 챙겨 먹고 계신다는 걸 알고는 있는데요. 제가 먹어본 콜라겐들 중에서 이 콜라겐 특유의 향 때문에 뭔가 먹기가 거북한 제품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하지만 비거너리 식물성 콜라겐 젤리는 달콤한 샤인머스켓 맛으로 유기농 히비스커스가 함유된 리얼 식물성 콜라겐 부스터가 삼천이백칠십 밀리그램이나 함유된 데다가 오백 달톤 이하의 저분자 콜라겐으로 우수한 체내 흡수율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외에도 다양한 성분들의 함유로 더 편리하고 맛있게 콜라겐을 챙겨줄 수 있다고 합니다. 잊지 말고 비거너리 콜라겐 젤리와 다이어트 젤리를 챙겨보세요.
너, 너 이렇게 육 점 오? 진짜 개 아프다.